이에스지 경영, 산업 중대재해 대응 전략을 주제로 열리는 이공이이 굿모닝 경제 포럼의 기조연설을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세계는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 유엔 무역개발회의는 대한민국의 지위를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변경하는 것에 만장일치로 동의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과거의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세계 십 위 경제대국, 수출 육 위 무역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도 처음으로 지 세븐을 추월했습니다. 군사력도 강해져 종합군사력 세계 육 위 국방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신남방, 신북방 정책 등 외교의 지평이 크게 넓어졌고 지 세븐 정상회의에 이 년 연속 최대될 만큼 국제적 위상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반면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 최악의 산재 사망 국가이기도 합니다. 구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이십삼 년 동안 단 두 차례 터키의 일 위를 내줬을 뿐 오이시디 산재 사망률 일 위의 불명예를 벗지 못했습니다. 십오 년째 자살률 일 위, 유리천장지수 세계 최하위, 출산율 최하위, 일 인당 연간 노동시간 천구백팔 시간으로 세계 세 번째로 장시간 노동하는 나라. 그러나 노동 생산성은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중 이십칠 위. 더 많이 일하지만 노동 생산량은 낮은 나라입니다. 유엔 자문기구인 지속가능해법 네트워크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세계 행복 보고서를 보면 한국의 행복지수는 세계 백사십육 개국 중 오십구 위에 그쳤습니다. 지디피 삼만 오천 달러를 달성한 선진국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불평등이 심각한 나라, 공정하지 못한 나라라는 지표들이 가득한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오늘 생명과 안전을 중시하는 기업 문화야말로 글로벌 경영이고 이에스지 경영 실현의 가장 기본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 면에서 중대재해처벌법이 기업의 경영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하려고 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위헌 시비나 기업 활동이 위축된다는 주장을 멈춰주시길 요청합니다. 안전경영을 하지 않는 회사는 기업 가치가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산업재해를 대하는 가장 현명한 대처는 그동안 부족하거나 놓쳐왔던 안전보건 시스템 점검에 발을 벗고 나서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당당한 이에스지 경영 선두주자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년 산업재해로 하루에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이 사망하는 국가가 과연 선진국일 수 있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국민들에게 정부와 정치권, 기업이 책임 있는 답변을 해야 할 때입니다. 생명에 대한 위험 없이 안전하게 성실히 일하면 땀 흘려 흘린 대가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회라는 말을 부끄러움 없이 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에스지 경영 산업중대재해처벌법 대응 전략이라는 포럼 주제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중대재해처벌법의 대응 전략을 넘어 안전보건 마인드로 기업을 무장하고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자랑스러운 안전 대한민국을 만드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중대재해와 중대재해처벌법 제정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수많은 산업재해와 시민재해를 겪었습니다. 국민의 삶은 무너지고 국격은 추락했습니다. 제정된 중대재해처벌법은 수많은 노동자와 시민의 죽음을 딛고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여수 국가산단에서 폭발 사고로 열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 사고 후 국회에서는 기업살인처벌법이 발의되었습니다. 이 법은 산업안전보건법을 위반해 노동자 또는 종사자에게 중대재해를 야기한 사업주를 처벌하겠다는 것이고, 사망사고 발생 시 칠 년 이상의 징역, 상해 시 오 년 이상의 징역을 규정하는 강한 처벌 조항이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임기가 끝나서 종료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전 국민이 생중계로 지켜보는 가운데 세월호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세월호 참사에 대한 정부 책임을 묻는 여론이 거세지자 정부 차원에서 다중인명 피해 범죄의 경합범 가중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안이 추진됐습니다. 대검찰청도 기업 책임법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여론만 들썩거리다가 모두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노회찬 의원이 재해에 대한 기업 및 정부 책임 정부 책임자 처벌에 관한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세월호 참사와 당시 공론화됐던 가습기 살균제 사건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월호 참사를 일으킨 기업인 청해진 해운은 참사와 관련해서 단돈 일천만 원을 선고받는 것이 법적 책임의 전부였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고 사망자는 천칠백사십이 명이고 아직도 피해자들이 고통 속에 생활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 재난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충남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이십 대 비정규직 노동자였던 김용균 씨가 작업 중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산업안전보건법이 전면 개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계속되는 죽음을 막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월에 이천 물류창고 화재 참사로 마흔여덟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저는 이십일 대 국회가 개원되자마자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발의했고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본부도 국민동의청원 방식으로 십만 명의 서명을 받아 해당 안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무수한 산업재해 심각성을 체감한 국민들은 안전한 사회를 열망했고 사회적 공감이 커졌습니다. 이는 양당 의원들도 법안을 제출하게 하는 등 중대재해처벌법 제정에 중요한 동력이 되었습니다. 당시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법 제정에 찬성했고 마침내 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헌법적 가치에 근거해 제줄, 제정된 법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사 조 육 항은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제삼십육 조 삼 항은 모든 국민은 보건에 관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안전과 보건을 국가가 책임진다는 말입니다. 또 헌법 삼십이 조 삼 항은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도록 법률로 정한다고 규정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 가운데 노동할 권리, 일할 권리만이 아니라 일하는 노동조건에 관한 권리가 포함됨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일하는 국민 중 매년 이천여 명이 안전과 보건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떨어져 죽고 끼어서 죽고 부딪혀서 폭발해서 질식해서 화재로 과로로 사망하는 사회, 일터 죽음이 매일같이 반복하는 사회, 산재와 사회재난으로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 헌법적 가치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하루가 멀다 하고 발생하는 중대재해를 줄일 수 있는 시작입니다. 일터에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한 채 황망하게 죽음으로 내몰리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사회적 합의에 의해 만들어진 법입니다. 즉, 사람을 살리자고 하는 법입니다. 이 법이 제정 목적에 맞춰 산업 현장에 제대로 정착된다면 산재공화국의 오명을 씻고 기업과 노동자가 상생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부터 시행되는 중대재해처벌법은 산업 현장과 기업, 정부, 정치권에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매년 산업재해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하는 건설업 현장의 안전점검을 강화하고 영세한 업체의 안전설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을 교육하고 안전 시스템 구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이에스지 경영과 안전보건 경영 체계를 점검하고 예산을 투입하여 안전경영 선포식을 개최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제정은 많은 기관들이 안전을 점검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당장 눈에 띄는 변화는 아니라도 체계가 안착되며 분명 의미 있는 효과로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기업 활동에 수반되는 생명과 신체의 안전 그리고 보건에 대한 최종적인 의무 주체를 기업과 기업의 경영 책임자로 설정했습니다. 기업의 권한과 이익을 기업의 법적 책임과 일치시키자는 취지의 법입니다. 다시 말해 경영 책임자의 권한과 그에 따른 책임을 동등하게 부여하는 것입니다. 권한은 행사하고 이익만 편취한 채 법적 책임에서 벗어난다면 정의롭지 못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사고 책임의 주체를 경영 책임자로 특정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중간관리자나 안전보건 담당자에게 책임을 위임해 가벼운 처벌과 벌금을 무는 것으로 노동자들의 생명값을 치르는 한 반복되는 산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를 지난 수십 년간 노동자들의 죽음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막대한 산재 예방 예산을 쏟아붓고 산재 예방 감독을 나가도 모든 사업장에 지원할 수 없는 이상 근본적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최고 경영자의 안전경영 마인드가 바로 서고 그에 따른 예산, 인력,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이 구축될 때 산재 예방이 그 실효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중대재해처벌법이 산재 예방의 만병통치약이 아님을 잘 압니다. 그러나 처벌이 두려워 법적인 대체에만 급급한다면 법 제정 의미는 퇴색될 것입니다. 위험성 평가를 통해 기업의 위험 요소가 어디 있는지 면밀히 파악하고 안전하게 바꿔나가야 합니다. 당연히 인력도 예산도 시간도 투자해야 합니다. 안전이라는 공동사안을 가지고 노사가 머리 맞대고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안전한 사업장을 만드는 계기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노동자의 안전, 안전한 일터는 기업과 노동자의 이해관계가 갈리는 지점이 아니라 함께 가야 할 공동의 목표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 십오일 이천이십일 년 산업재해 사고 사망 현황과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사고 사망자가 팔백이십팔 명으로 이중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오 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이 제외되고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은 삼 년 유예되어 법의 사각지대가 무척이나 큽니다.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곳에 안전을 지키지 못한다는 건 산재 사망을 줄일 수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적용에 있어 어려움, 어려움이 수없이 많겠지만 그렇다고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에만 사고가 피해가는 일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법의 적용 제한은 국민의 생명 안전을 보호해야 할 헌법적, 국가적 책무의 단기입니다. 반복되는 사고에도 여전히 개선이 없는 현장의 문제도 심각합니다. 작년 유월 광주 학동 철거 현장 붕괴 사고로 아홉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여덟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올해 일월 십일일 광주 아이파크 신축 공사 현장 붕괴 사고로 여섯 명의 노동자가 사망한 현대산업개발의 사고를 잘 아실 것입니다. 현대산업개발은 이천십 년부터 이십이 년 현재까지 사십사 명의 산재 사망자가 발생했으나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약 육백구십억의 산재 감면 혜택을 받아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이 죽는 사업장인데 여전히 대기업 명단에 이름이 올리고 얼마 전까지 여러 건의 건설 공사를 수주한 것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현실이 지난 수십 년간 기업의 안전무시 경영을 부추겨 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이런 현실은 지속되기 힘듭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중대재해처벌법이 개정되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이천 냉동창고 화재 사건 기억나실 겁니다. 사십 명이 숨지고 열일곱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로도 신축 냉동창고, 물류창고 사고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사월에도 서른여덟 명이 숨졌습니다. 같은 해 유월에도 쿠팡 물류창고 화재로 소방관 한 명이 순직했습니다. 올해도 평택 물류창고 화재로 진압에 나선 세 명의 소방관이 세상을 등졌습니다. 신축공사의, 신축공사의 경우 발주처의 무리한 공기 단축은 위험 작업을 부추기게 됩니다. 하지만 현재 중대재해처벌법은 발주처 처벌 조항이 없어 문제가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중대재해를 예방할 수 있는 특별한 묘책은 없습니다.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건설공사의 공기 단축 등 무리한 공사를 지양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경영 책임자가 안전, 보건 관리 체계를 구축해 철저히 이행하는 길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산업재해를 줄이기 위해 법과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는 것과 함께 현장에서 안전문화와 안전우선 인식 정착은 경영 책임자의 안전경영 마인드에서 좌우된다고 봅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자마자 경제 육 단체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을 완화해달라는 내용의 건의서를 새 정부에게 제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중대재해처벌법은 중대재해라는 결과 발생과 경영 책임자의 안전보건 확보 의무 미준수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을 때만 처벌하는 법입니다. 기업의 책임자는 죽음의 일터를 안전 일터로 바꿀 수 있습니다. 경영 책임자가 그 지위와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환은 기업의 세계적인 경쟁력을 재창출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강연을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몇 가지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광양 포스코에서 산재로 사망하신 한 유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육십 세가 조금 넘으신 어머님께서 홀로 아들을 키우셨습니다. 아들에게는 다섯 살 난 딸이 있었고 배우자의 뱃속에는 또 다른 생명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매일 퇴근하면 집으로 달려가 딸과 함께 늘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녀딸이 왜 아빠가 안 오냐고, 아빠 보고 싶다고 우는데 차마 죽었다는 말을 못했다고. 목숨과도 같은 아들을 잃고 나니 살 힘이 없다고. 한 번도 아버지 얼굴을 보지 못한 뱃속의 아이는 어떻게 해야 하냐고 우셨습니다. 학동 참사에서 사망한 고등학교 이 학년, 사십이 훌쩍 지난 나이에 어렵게 얻은 단 한 명의 아들을 잃은 부모는 통곡소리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화정동 사고 현장에 매일 찾아와서 밤늦게까지 사고 현장을 떠나지 못하셨습니다. 지금도 악몽 같은 삶을 살고 계신 부모님들을 누가 어떻게 위로할 수 있습니까? 학동 참사의 또 한 분은 서울에서 공부하다가 어머니 병문안을 왔다가 참변을 당했습니다. 아버지도 한 차에 타고 계셨는데 아버지는 사셨고 딸은 죽었습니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아갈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여천 엔씨씨에 사망한 노동자의 아버지는 제 손을 붙들고 난 이 아들밖에 없다고, 이 아들 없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고, 아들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보고 싶다고. 근데 아들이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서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동국제강 사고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 배우자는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아이를 가졌고 너무나 기뻐하며 아이가 태어날 날만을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하고 태어날 아이와 배우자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어떤 노동자의 가족은 내가 못나서 아들이 위험한 일을 하다가 죽었다고 자신을 원망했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산재사고자는 단 한 명, 두 명 숫자로 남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자식, 배우자를 잃은 유가족의 입장에서는 모든 세상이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산업재해는 당사자만의 고통이 아닙니다. 가족과 동료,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매년 십만 명 이상 산업재해자가 발생합니다. 이들의 가족까지 생각하면 산재는 우리 사회가 시급히 해결해야만 하는 중차대한 과제임이 분명합니다.
의사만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인들도 그 역할을 당당히 해내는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오늘 포럼을 주최해 주시고 초대해 주신 굿모닝 미니 미디어그룹 김상혁 회장님과 굿모닝 경제 오우남 대표이사님, 포럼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